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천이십오 년 신길종합사회복지관 동계실습생 백경희입니다.
이정민입니다.
와! 네, 어느덧 저희가 실습을 시작한 지 무려 삼 주가 지났는데요. 그동안 실습하면서 경험하고 또 느꼈던 신길종합사회복지관만의 자랑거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총 네 가지의 신길종합사회복지관의 다양한 매력을 저희의 시선으로 담아보았습니다. 네, 실습생이 바라본 신길종합사회복지관의 자랑거리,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만나보시죠. 와!
네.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우리 에어로빅의 장점! 에어로빅을 하면 우선 살이 빠집니다. 그렇죠. 그리고 최신 음악이 아주 그냥 귀에 쏙쏙 들어와서 젊은이들한테 안 져요.
아.
그리고 젊음을 유지할 수 있고 몸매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어요. 다른 다이어트가 필요 없죠. 한 시간 동안 파워 있게 뛰면 다른 다이어트 필요 없어요.
그러면 요즘 어떤 곡을 연습하고 계신가요?
부석순의 청바지! 어르신들이 쉽게 할 수 있는 줄 맞추기 운동에 걸음걸이 운동이에요.
머리.
그리고 댄스예요. 그리고 치매 예방에도 예방이 돼요. 왜냐하면 그걸 기억하고 따라해야 되니까. 우리가 한 시간 걷기 운동하는 것보다 라인 댄스 삼십 분만 하셔도 한 시간 거리에 운동량이 나와요. 그래서 어, 나이에 관계없이 남녀노소 관계없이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 라인 댄스예요.
댄스 하다가 동아리는 저 코로나 때부터 어, 동아리로 모였어요.
어. 예, 예. 한 십 년 이상 됐어요.
응.
십 년 이상 됐는데 뭐 꼭 여기 와서 댄스, 운동 뭐 이런 거 하는 것보다 서로 간에 어, 친목 도모도 되고 서로 간에 이제 음료수도 마시고 과일도 먹고 하면서 굉장히 어, 친밀감을 돋구는 운동이라서.
시간 되시면 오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하나, 둘, 셋, 넷.
네, 안녕하세요.
급식 많이 드셨어요?
지금 여기서 먹는 지가 한 십 년 넘었어요.
그러세요?
응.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글쎄, 난 원래 가리는 건 없으니까 뭐든지 다 잘해줘요. 여 신길 일동 여기가 제일 잘해줘요.
음.
그리고 다른 복지관에 가보지도 않았지만 다 말 들어보면 알잖아요. 여기 여러 군데서 오니까 여기가 제일 잘해주고 집에선 이렇게 절대 못 해 먹어요.
신길종합사회복지관 수영장을 열심히 관리해주시는 과장님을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저희 수영장은 이천삼 년 복지관 개관과 함께 그 오픈을 했었고요. 그리고 어 지금은 한 보통 한 천오백 명에서 한 천삼백 명 정도가 이용을 하고 있는 수영장입니다. 어 수질 관리에 중점을 주고 관리를 하고 있고요. 어 그다음에 주변의 환경 뭐 이런 부분에서 그 여러 번 보수 작업을 진행해, 진행해서 이십 년이 넘은 수영장 치고는 상당히 깨끗한 그 시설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 수영장 수조가 어 좀 낮아요. 옛날엔 깊었었는데 그 낮게 그 조절을 해서 노약자 어르신들, 그, 그 노인분들이 와서 수영을 충분히 해도 깊지 않아서 그 이용하기 편리한 그런 시설입니다. 네.
보다 물이 너무 좋고 물이 다른 사람들이 다 맑다 그래. 그래가지고 선생님들도 이렇게 지도하러 이제 대타로 오신 분들 이렇게 오시면 물이 너무 좋아가지고 다른 데보다 훨씬 좋다 그래. 그리고 화목하고 이렇게 화기애애하고 되게 좋아.
음. 하시면서 가장 중점을 두고 신경 쓰시고 노력하시는 부분은 어떤 것인가요?
어, 우선 운영팀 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제때제때 시간 맞추는 부분하고 어, 전 정확도라 생각이 됩니다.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어, 어떻게든 간에 직원들이 빠르게 업무할 수 있도록 빠르게 빠르게 그리고 지원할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네.
그러면 과장님이 생각하시는 사회복지사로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가치는 무엇일까요?
아, 우선 운영지원 팀에 있지만 사회복지사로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최근에서 최근에 생각되는 거라면 저는 바로 성실성하고요.
네. 음, 어,
그 다음에 다른 사람에서 다른 사람에서 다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는 그런 시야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음, 어, 어.
네.
네. 그리고 저희 마지막 질문으로 복지관이 지역 주민들에게 어떤 의미이길 바라시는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음? 아, 요즘이나 누구나 쉽게 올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고요.
네.
더불어서 저희가 문화적으로라든가, 그러니까 복지뿐만 아니고 문화적으로 아니면은 이런 체육, 우리 건강적으로도 좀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신길종합사회복지관의 자랑거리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모두 어떠셨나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았어요. <laughs> 네, 복지관이 단순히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곳, 곳을 넘어서 지역 주민들이 함께 소통하고 활력을 주는 따뜻한 그런 쉼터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이걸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신길종합사회복지관 한 번쯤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신길종합사회복지관 이천이십오 년 동계 실습생들이었습니다.
와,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